안녕하세요, 대리님.
아유, 왜 이렇게 얼굴이 피곤해 보여?
형들이 빨빨 좀 오고 그래 지금.
아, 부장님, 뭐 집에 안 들어가셨어요?
어? 그래 안 들어갔지. 내가 어저께 면접 보고서 느낀 게 많다고.
오늘 뭐 반차 쓰세요, 과장님?
아, 얘는 무슨 오자마자 핫바를 먹니 진짜. 아유. 인터넷 검색하지 말고.
손연재 묻어 나왔대요.
소년제가?
응.
아, 그 친구?
야, 정말 이쁘네요.
이쁘다. 진짜 저런 딸내미 있어야 되는데.
자네 얼굴을 봐. 아이고 참.
아유, 그 무슨 개그맨 유재석인가 그 멸치 생긴 사람 그 사람도 이쁜 옛날에는 메뚜기 한데 요즘 멸치 느낌으로 바뀌어 멸치 느낌으로.
메뚜기 메뚜기 메뚜기. 아니 저 이거 봐, 이거 봐요.
근데 자식은 이쁘더라고.
정 과장. 아침부터 저기 그 왜 자꾸 연예계 얘기를 좀 자꾸 하고 그래?
예. 아니요,
부장님 솔직히 별로죠?
저 솔직히 진짜 멸치 잘생.
내가 얘기 난 김에 얘기할게. 잠깐만. 내 아침 저 업무 전이니까 내가 얘기하지만 나 진짜 연예계에서 정말 못났다 못났다. 어? 정형돈이. 그다음에 정준하.
에이.
유명해요.
아유, 박명수.
예.
어? 아이고, 그 친구들은 나는 정말
아, 여기 치열이.
부장님 타보부터 다 유재석.
뭐라고?
유재석 안경 벗은 거 못 봤어요?
아,
유재석이 잘생긴 건 아니야. 근데 그 친구는 그래도 정형돈이
이게 원래 좀 마른 사람들은 마른 사람 옹호하고 그러나 봐. 그 유 부장님도 말로 그러니까 그렇게 막 삐짝 꼬른 막 그런 유재석
그 저 꼴 다니고 표현을 그렇게 해놔? 그 아침부터.
꼴았잖아요, 그 유재석이라는 친구.
아, 꼴 다니고 뭐 표현이 그래요, 그.
아니 그냥 우리끼리 얘기하는 거지 이거 어디서 뭐 얘기.
우리끼리는 다 들리게 얘기했는데 이게 우리끼리 얘기한 겁니까 지금? 아, 정과장, 어저께 업무 보고 한 거 좀 갖고 와.
아유, 예? 예?
아, 나 저 친구 진짜 웃겨 죽겠네.
예? 어저께 업무.
아니, 일은 똑바로 하고, 아니 연예계 소식은 그렇게 꿰고 있으면서, 어?